아멘. 어, 이제는 뭐 제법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저희 가족이 같이 서울에 있는 게 아니라 세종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월요일이면은 저희 이제 월요일 쉬니까 월요일에 이제 세종시를 이제 내려갔다 오는데, 어, 사실 저한테는 월요일이 쉬는 날이지만 가족들한테는 평일입니다. 예, 아내는 학교를 가야 되고 아이들은 유치원 어린이집을 가죠. 어, 그래서 사실 월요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난다고는 하지만 시간으로 따져보면요, 어, 이제 하원해서 그때 만났다가 저는 이제 다음날 이제 새벽 예배 있으니까 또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세 시간 정도 저희가 얼굴을 만납니다. 어, 세 시간 만나지만 가는 시간은요, 왕복으로 하면 한 다섯 시간 정도 되거든요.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뭐 이렇게 오가니까 다섯 시간 정도 되는데, 어, 가끔씩 이게 좀 힘들 때가 있어요. 이게 주일날 저뿐만이 아니라 뭐 전사님들도 그러시겠지만 월요일날 저희가 어, 좀 많이 힘들 때는요, 하루 종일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굉장히 좀 월요일은 힘든 날입니다. 몸이 피곤한 날인데, 아, 그런 날이면 좀 회의감이 드는 거죠. 아, 내가 다섯 시간 오가는 그 수고를 해서 세 시간 만나고 오는 게 이게 맞나? 아, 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힘든 날 같은 경우에는 아, 오늘은 좀 안 내려가고 <laughs> 서울에서 좀 쉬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 주간 이제 가족들 못 만나니까 이제 이 주에, 이 주 만에 만나는 거고요. 이 주에 만나더라도 어쨌든 세 시간 딱 이제 만나고 오는 거죠. 그래서 늘 고민은 항상 받지만, 예, 그래도 결국은 티켓을 끊고 세종시를 내려갑니다. 예, 얼마 전이었어요. 어, 저희 집회했던 날인 것 같아요. 집회한 날, 그날 이제 월요일 좀 많이 피곤했었는데 피곤한 몸을 끌고서는 기차를 타고 이렇게 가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세 시간 보기 위해서 다섯 시간을 움직이는 이런 일을 할까? 그런 생각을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하나 있었습니다. 말씀이 하나 있었는데 그 말씀이 아가서 삼 장 이 절 말씀이었거든요. 이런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이 말씀이 갑자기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사랑이라는 것은 찾아 나서는 거구나. 특별히 사랑은 내려가는구나, 내려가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세 시간을 보기 위해서 다섯 시간 움직이는 이유는요, 다른 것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딱 하나의 사랑.
사랑하니까 고생을 무릅쓰고 내려가는 거죠. 사랑하니까 다섯 시간이 아니라 일곱 시간, 아홉 시간이 걸려도 내려갈 수 있는 거고요. 세종시가 아니라 그보다 더 아래라도 내려갈 수 있는 이유, 그거는 바로 사랑 때문이다 라는 결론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말씀을 삶에 묵상하면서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이와 비슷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관계, 이 사랑의 공식 역시 사랑하면 기꺼이 찾아 나선다, 내려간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를 위해 내려오셨지요. 자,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함께 읽었는데 어, 유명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개인적으로요, 이 말씀을 언제 많이 사용하냐면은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협박할 때 주로 쓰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뒤에서 이렇게 선생님들 보고 있다가 어, 예배 태도가 좀 불량하네? 그러면서 부르는 거죠. 윤우야 일로 와봐. 그래가지고 윤우야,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왕임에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춤추면서 협박할 때 주로 쓰는 말씀이거든요. 네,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놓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다윗이 이 하나님의 궤를 이 자기에게로 가져오는 이 사건이요, 사실은 한 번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두 번 있었던 사건이라는 거죠. 여러분 아셨습니까? 다윗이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두 번째 시도였다라는 것이지요. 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정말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늘 하나님하고 함께하기 원하는 사람이었고요. 얼마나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었던지 막 쫓겨다니는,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는 그 상황에도 그가 빼놓지 않고 늘 가지고 다녔던 게 있었어요. 에봇이라고 하는 제사장이 입는 옷이 있는데 그 옷을 늘 가지고 다녀요. 그러다가 하나님과 대화할 때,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자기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에봇을 들고 하나님 앞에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지금 사울 왕이 턱 밑까지 추격해왔는데 제가 여기서 움직일까요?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정말 그 위기가 눈앞에 닥친 상황에서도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다윗은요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기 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윗이 왕이 되고 주변 상황이 좀 안정이 되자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가져오려고 하는, 이거는 뭐 어찌 보면 좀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이요, 이제 때가 됐다. 이제 예루살렘 성도 어느 정도 좀 지었고 좀 주변도 상황이 됐고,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이런 거예요. 이사해가지고 좀 집 정리도 좀 됐고 어, 좀 살만하니까 오케이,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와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죠. 자, 성경은요, 이 다윗이 이 일을 꾸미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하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인데, 자, 일 절 이 절 말씀 좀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아멘. 자, 여러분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어떻게 되어 있느냐? 다윗이 아, 하나님의 언약궤, 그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언약궤 내게로 운반해 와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했던 게 뭐냐면은 그와 함께 하는 사람들, 즉 대신들과 장군들을 불러가지고 상의를 하는 거죠. 야, 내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좀 가져오려고 하는데 우리 어떻게 할까? 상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면은 무리, 성경, 오늘 성경에는 무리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로 보면요, 군대, 군대, 군대 삼만 명을 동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추진을 합니다. 심지어 이 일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뭐까지 준비했느냐? 새 수레. 자, 우리가 수레 하니까 달구지 생각하잖아요. 끌고 다니는 거. 예. 아, 이걸 모르시나요? 예. 제가 어렸을 때는 <laughs> 달구지가 되게 많았거든요. 예, 시골에 살아가지고. 근데 그냥 그런 수레가 아니고요. 굳이 따지자면은 지금 이 시대에 탱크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탱크인데 운반을 주로 하는 군용 장갑차? 뭐 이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어, 네, 벌써 나왔어요. 저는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다윗이 하는 일이 저렇게 보여, 저렇게 생각이 됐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장군들이랑 상의를 하고 군대 삼만 명을 동원하고 새수레, 전쟁력으로 쓸 수 있는 새수레까지 마련했다. 저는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준비하는 모습이 저거랑 별반 다르지가 않더라고요. 군사작전에 똑같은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이 과정은요, 군, 딱 이도, 이도저도 아니고요, 딱 군사작전, 이스라엘의 군대의 군사작전, 혹은 엄청나게 중요하게 치러야 하는 큰 국가적인 업무, 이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군사작전으로 인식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이 작전에서, 이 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효율성입니다. 얼마나 효과적으로 이것을 운반할 수 있느냐. 또 군사작전이니까, 군사작전이니까 뭐가 있어야겠어요? 신속성. 이거는 차질 없이 빠르게 딱 움직여야 되는 일이야. 효율과 신속성이라고 하는 두 무기를 갖추고 이제 이 언약궤를 운반한 이 일을 꾸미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일에요, 이 일을 끌고 가는 사람들 마음 가운데는요, 뭐만 있느냐? 책임감, 당위성. 맞아, 나는 이스라엘의 장군이니까 이 언약궤를 옮겨야 돼. 아, 맞아, 나는 군대, 군인이니까 군인이니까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여서 나는 이거 이끌어야 돼. 심지어 이 일을 주도했던 다윗도요, 어느샌가 이걸 왜 가져오려고 했는지 다 잊어버리고, 아, 나는 이 운반작전의 총책임자니까 책임지고 이거 잘 해야 돼. 책임감, 당위성, 이것들만 남고요, 거기엔 하나님과의 관계는 전혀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느냐? 막으셨습니다. 이 일을 같이 하고 있었던 웃사라고 하는 사람을 치심으로 나 안 가, 그 뜻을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이 다윗의 실패가 우리들이 하고 있는 신앙생활의 실패랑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자, 여러분, 어, 지금 구월 셋째 주입니다. 이제 구월도 거의 다 갔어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이 아홉 달이 지금 다 가고 이제 세 달 남거든요. 여러분 올해 시작하면서 많이 계획하셨죠? 계획한 것들 중에 이런 거 있지 않으세요? 나는 올해 성경 일독 해봐야겠다. 아니면은 나는 올해 시간 정해가지고 기도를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면은 올해는 내가 진짜 빠지지 않고 한번 주일 성수 한번 해봐야지. 막 이런 결심들 하잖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잘 지키고 계세요? 혹시 내가 작년 송구영신 예배 때 뭘 해야지 생각했는지도 기억 안 나시는 건 아니겠죠? 아마 기억 안 나시는 분들도 아마 꽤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떤 목표, 특별히 신앙적인 그런 목표를 세우고서는 그것을 끌고 가지 못하는 이유, 아니 그것도 까먹고 가는 이유, 여러분 뭐 때문에 그런지 아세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관계는 없이 책임과 당위성만 여기 남다 보니까요, 이거를 더 추진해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일독하는 일, 매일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일, 주일 성수하는 일, 여러분 좋은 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이 계획을 나는 올해 안 했는데요 하시는 분은 지금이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일이다 할지라도요, 이것을 왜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의식이 없이 단지 책임과 당위성만 있다? 여러분 쉽게 까먹게 됩니다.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빼먹으면 죄책감 같습니다. 아, 내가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혹은 내가 그래도 청년부 임원인데, 내가 세나 그래도 회장인데, 아, 내가 오늘 성경을 안 읽었네. 아, 내가 오늘 주일을 빼먹었네. 죄책감만 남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서서히 이렇게 계획했던 일들은 멀어지고 나중에는 생각도 나지 않는 이런 일들이 반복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의 좋은 목표들을 삶에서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간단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왜 하는지에 대한 그 목표와 그 목적을 분명하게 세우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으로 이야기하자면요, 이 언약궤를 운반하는 이것을요, 업무로서 혹은 작전으로서 책임, 당위 이런 것들 때문에 이걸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는지, 특별히 이 언약궤를 옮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누리고 싶었는지 그것을 깨닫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면은 우리 삶의 이런 목표들을 다시 이룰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언약궤 운반 작전을 실패했습니다. 다윗 왕이 얼마나 낙심이 됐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왕의 왕, 이스라엘 남북한을 통일시킨, 남북을 통일시킨 왕이고요. 특별히 이번 일에는 수많은 장군들과 삼만 명의 군사를 동원했는데 그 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처절하게 실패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얼마나 낙심됐을까요? 위축됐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이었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나? 어, 나를 기뻐하시지 않나? 고민이 되죠. 어, 내가 뭘 잘못했지? 뭐 잘못한 게 있나? 그렇게 낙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낙심하고 있던 중에 오늘 읽은 본문과 같이 어, 신선한 소식이 하나 들려왔어요. 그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막으시자 어쩔 수 없이 주변에 있었던 오베데돔이라고 하는 사람 집에다가 언약궤를 잠깐 맡겨놨는데 삼 개월이 지나자 그 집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만약 다윗이라면 여러분들의 작전 실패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근처 아무 집에다가 언약궤를 갖다 놨는데 어, 그 집에 엄청 축복을 받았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열받을 것 같지 않아요? 혹은 속상할 수도 있고. 근데 다윗은요, 이 일을 보면서요, 기뻐하고 안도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게 아니구나. 아, 하나님이 이 일을 싫어하시는 게 아니구나. 그와 함께 깨달은 거죠. 아, 내가 방법이 무언가 잘못되었다. 내가 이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던 그 시작점이 잘못됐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다윗이 다시 한 번 더 이 언약궤를 운반하는 두 번째 시도를 하는데 첫 번째랑 전혀 달라요. 여러분, 첫 번째 할 때 누구랑 상의를 했다고 했어요? 대신들과 장군들. 마치 군사작전하듯이 장군들과 이 일을 했는데 두 번째 옮길 때는요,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제사장들과 이 일을 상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요, 군사작전이나 업무가 아니라 예배로서 이제 이 일을 접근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는 삼만 명의 군대를 동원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레위인들을 동원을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과 함께 이제 그 언약궤가 있는 곳에 내려가죠. 다윗은요, 일 차 때도 그렇고 이 차 때도 이 언약궤를 운반하는 이 일에 같이 동행을 합니다. 차이가 있는데 뭐냐면은 일 차 때는요, 이 모든 작전의 총책임자로서, 모르겠어요. 성경에 그렇게 안 나와 있지만 그냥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 다윗이 어디 서 있었을까요? 다윗은 아마 맨 앞에 있었을 겁니다. 늠름하게 말에 딱 올라가지고 나는 이 작전을 총지휘하는 책임자야, 가자! 용맹한 모습으로 그렇게 앞장서 갔을 것 같은데, 두 번째는요, 이 다윗이요, 말 위에 타지 않습니다. 그는 어디 있느냐? 예배하는 사람들 가운데 있어요. 예배하는 사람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이 옮기는 과정에 참여를 하는 거죠. 처음에는요, 찬양을 흥얼거립니다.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하다가 점점 마음에 그 감동이 오니까요, 목소리가 점점 커져요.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막 찬양하고요, 박수치고 발을 구르고, 나중에는 너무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임재가 기쁘니까 막 춤을 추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요, 그는요 일반 그 사람들이 있는 왕복을 입고 있지 않고요, 일반 평민들도 입을 수 있는 편한 그 옷을 입고 하나님을 막 예배하고 찬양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이제는 작전 지휘관이 아니라 예배자로서 이 일을 하나님 앞에 하니까요, 결국 되더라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 모든 일들이 순탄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작전이 아니라 예배가 되니까, 책임이나 당위성이 아닌 관계를 추구하니까 이 일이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도 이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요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책임과 당위를 너무 자꾸 물으려고 해요. 관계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책임과 당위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요 이 말 진짜 많이 합니다. 왜 안 하니? 연우야, 너 왜 성경 안 보니? 왜 기도 안 하니? 너 왜 주일날 빠졌어? 우리는 왜 안 하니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신앙생활에서요 가장 많이 물어봐야 될 건요, 왜 안 하니가 아니라 왜 하니입니다. 여러분한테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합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할까요? 우리가 왜 주일날, 여러분 정말 편하잖아요. 편리한 거 진짜 많고요. 유튜브 보다 보면은, 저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아, 예배 정말 화려하게 준비하는데 진짜 많거든요. 그냥 유튜브 핸드폰 놓고서는 그냥 내 마음에 맞는, 그리고 잘 준비된 그런 거 예배 보면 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 왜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예배하십니까? 간단합니다. 여러분, 여러 어떤 질문을 하든지요, 이 모든 질문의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뭐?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 보는 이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위해서 아닙니까?
하나님의 마음 알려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우리 성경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하나님의 그 마음 알고 나의 마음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그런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일에 왜 나와서 예배드리십니까? 특별히 저는 오늘 찬양하면서 도현이었죠. 예. 저는 도현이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해. 저는, 저는요, 쟤 볼 때마다, 그러니까 얘가 그냥 이 시간 사람들 보는 앞에서만 그러면은 아 뭐 그럴 수 있어, 연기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얘는요 유튜브 영상 찍을 때도 똑같아요. 사람이 있든 없든 카메라가 돌든 안 돌든 똑같아요. 여러분 왜 우리가 찬양하면서 그렇게 막 뛸까요? 왜 손뼉 칠까요? 왜 소리 막, 어차피 마이크 소리보다 여러분들 소리는요 마이크 소리 못 이겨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듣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도 왜 우리는 큰 소리 내서 찬양하냐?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그 예배 가운데서 경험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우리 그렇게 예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한 가지 사실만 분명하게 잡고 있으면요, 여러분들 계획하고 목표했던 그 모든 것들, 특별히 여러분 실패했던 그 모든 것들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안 하니를 묻지 마시고 왜 하는지를 물어보십시오. 내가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큐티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큐티하는 친구들은요 매일매일 그냥 기계적으로, 물론 이제 습관이 돼서 자연스럽게 성, 이 말씀을 펴고 본다, 어, 너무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왜 이 성경책을 필까요? 제가 왜 이 말씀을 자꾸 읽으려고 하고 묵상하고 이걸 적용하려고 할까요? 아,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 친밀하게 그 누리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제가 이것을 하는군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않는 그 사람은요 반드시 이 목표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 기도, 예배, 하나님과 친밀한 그 교제, 여러분 반드시 성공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새나이든 여러분, 여러분 여기저기에서 신앙생활 어렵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합니다. 저도요 설교할 때 보면요 신앙생활 하기 참 어렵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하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어려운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제가 어, 오늘 안 올 줄 알고 윤우 얘기를 잠깐 써놨었는데, 여러분 참 어렵지 않습니까? 요즘 군대에 있는 친구들이요 교회를 못 간다고 해요. 그냥 핸드폰 하나 줍니다. 야, 너 알아서 예배드려. 저는 몇 명이나 예배드릴까 너무 신기했어요. 네. 여러분 만약에 주일 예배드리는 그 시간에 그냥 생활관에서 그냥 핸드폰 보고 있으면은 여러분 예배드릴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 예배는 한 시에 드려요. 오후 한 시. 군대에서 주일 오후 한 시는요 축구하기, 웃으시잖아요. 여기 장교 출신 우리 중위님 얘기하시잖아요. 여러분 놀기 진짜 좋은 시간이고요. 이 시간은요 뭐 너무 황금 같은 시간인데, 근데 제가 언젠가 유튜브를 보다가 굉장히 큰 도전과 감동을 받은 적이 있어요. 군대가 있는 그 아이들이요 그렇게 예배를 거기서 못 드리니까 우리 예배 들어와서 출석 체크를 하더라고요. 네.
남규가 달고요, 주연이가 와서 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기 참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혹은 우리가 더 깊은 하나님과의 그런 교제를 위해서 노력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싶어서, 하나님과 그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싶어서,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우리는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예배에 참석하고 이 모든 것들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잊지 않길 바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이유, 기도하는 이유, 예배드리는 이유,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의 그 귀한 교제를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칠 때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그 몸부림을 아시고 그 몸부림치는 그 현장에, 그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여러분, 다른 무엇도 아닌 그 가까이 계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 친밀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 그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 지금이라도 아, 말씀을 좀 봐야 되나? 기도 시간을 좀 정해봐야 되나? 아, 지금이라도 좀 예배 좀 어, 교회 와서 예배 드려야 되나? 여러분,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당장이라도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그건 좋은 일입니다. 다만 그 좋은 일, 마음에 분명한 기준을 가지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하나님과 그 긴밀한 관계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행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우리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아니하신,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그 주님을 발견하고 그 주님과 교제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아멘. 내 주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주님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더 주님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